일단 저희가 인터뷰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한 게 있어요.
뭐 선물인가요? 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<laughs> 이거 써야 돼요? <laughs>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. 안녕하십니까. 자칭 골프계 모델 고모 고경민 프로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새 착장을 입었잖아요. 근데 매 착장 좀 다른 컨셉으로 찍어서 재밌었고 또 역시나 자칭 고모델답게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았나 싶은 혼자만의 생각이 있습니다. 제가 평소에 맨날 이제 골프웨어만 입다 보니까 간만에 이제 사복 원피스를 입고 찍었는데 이게 원피스거든요. 밑에는 안 보이지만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
앞에 지금 저희가 일단 준비한 게 보이시나요? 해시태그 인터뷰를 준비를 했는데 이제 저희가 그 키워드를 카드 안에다가 적어놨어요. 그래서 그거를 뒤집으신 다음에 보시고 대답을 해주시면
뭐 이거 하나 뒤집을 때마다 선물이 있나요?
아, 그런 건 없고요.
<laughs> 또 맨입으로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이걸로 부족해요. 하나 더 주세요. <laughs> 가운데? 중간 것부터 한번 뒤집어서 이거 뭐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요? with 코로나 골프 여행. 우선 지금 너무 가고 싶은 곳이 태국이에요. 제가 항상 전지훈련을 자주 갔던 곳이 태국이기도 하고 태국이 진짜 골프치기가 너무 좋고 또 제가 식성이 태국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푸팟퐁 커리. 아 근데 이게 그 태국 길거리에서 파는 맛이랑 완전 달라요. 그리고 또 먹고 싶은 게 쏨땀. 쏨땀이 약간 태국의 김치 같은 건데 되게 상큼하고 제가 그거 너무 좋아해서 길거리에서 사 먹다가 예전에 식중독도 걸려봤거든요. 그 정도로 너무 맛있는 음식이다가 포인트입니다. 다음은 이거 나 완전 처음 들어보는데요? 제가 윤균상님 닮았다고요? 아 제가 얼굴은 알죠. 제가 작품을 많이 윤균상 배우님 작품을 많이 봐가지고 얼굴은 아는데 닮았어요? 뭐 때문에 말씀하신지는 제가 알 것 같아요. 약간 지금 눈이, 지금 눈 여기 위에가 좀 닮은 것 같아요. 여기 눈두덩이가. 근데 사실 저는 윤균상 배우님 닮았다는 말보다 송중기. 여기 광대랑 약간 코랑 눈 쪽이 좀 느낌 있더라고요. 나 근데 왜 이렇게 남자 배우만 나와? 다음 거는? 아, 키! 177. 아버지가 183, 어머니가 169 정도. 동생이 진짜 커요. 동생 190. 거의 약간 저희 가족들이 몰려다니면 그 나비족처럼. <laughs> 막 친척들 추석에 모이면 다들 <laughs> 이렇게 보는 느낌? 다음은? 아, 새해 버킷리스트! 2022년에는 고사장이 돼보고 싶어요. 소소한 사업 같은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요. 작년이랑 올해는 그 JTBC 방송을 처음 하면서 사실 굉장히 정신이 없었어요. 조금 여유가 생겨가지고 내년에는 좀 유튜브를 한번 채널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. 주제는 일상 같은 거? 거기에 뭐 레슨도 당연히 더하겠지만 이런 좀 평소 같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좀 친근하게 시청자분들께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아, 왜 여기 좀 키워드가. <laughs> 이 부분에 관해서는 사실 진짜 너무 감사하죠. 사실 제가 골프를 안 쳤으면 어디서 이 얼굴 가지고 미녀라는 수식어를 붙일 수가 있겠어요. 근데 골프를 쳤으니 망정이지. 제가 어린 날에 저에게 아, 선택하길 잘했다라고 한마디 해주고 싶네요. 아, 뭐야. 이것도, 아, 나 오늘 <laughs> 키워드가. 이것도 참 사실 모르겠어요. 몸매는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냥 기따라쳐. 빼빼로처럼. <laughs> 다행히 월등하게 다른 골퍼들에 비해 월등하게 기따랗다 보니까 한층 좋아 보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PT 선생님들, 필라테스 선생님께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달에 잘 산템? 제가 뭘 이렇게 쓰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메모하고 이런 거를. 그래가지고 그 집에 벽에다가 투명 판 같은 거를 샀어요. 그 애기들 벽에 낙서하지 말라고 붙여놓는 판이 있거든요. 얇은 거. 28살인데요. 제가 나이를 헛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런 형식의 인터뷰는 처음 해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좀 뭔가 더 자연스럽다 그럴까? 그리고 다음 질문을 전혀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더 흥미진진한. 네, <laughs> JTBC 골프 매거진 구독자님들, 제가 이제 12월 호에 너무 영광스럽게도 나올 수 있게 됐는데요. 저에게도 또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알림 설정까지. 수고하셨습니다. 끝!